와우, 여러분, 여러분, 안녕. 아니, 나 팔로우한 사람들은 나랑 똑같아. 다 앉아. 잠드는데 실패했습니다. 아마 오늘 하루를 그냥 뜬 눈으로 보낼 것 같고. 안녕하세요. 해 뜨고 있죠. 여러분들은 안 돼요? 내일 뭐해요? 학교 안 가요? 네, 저 요새 밤낮이 바뀌었어요. 잠 안 오는 새벽. 그치, 내가 이런 사람들 찾고 있었어. 시험기간. 지금, 지금 기말, 기말고사 기간인가? 한 다음 주쯤이면 끝나죠? 맞나? 여러분, 뭐야. 고민 상담, 고민 상담, 고민 상담 필요한 사람들 라방 걸어요. 기말 삼 주 남았어요. 많이 남았네. 언니가 귀엽다는 걸 알까? 래퍼는 귀엽지 않습니다. 아니, 일어난 거 아님. 아직 못 잔 거임. 사냥개들 재밌다고 참고할게요. 고민 상담 있는, 고민, 고민거리 있는 사람 라방 걸어줄래요? 쓸데없는 소리 하다가, 하다가 자겠습니다. 귀엽기는. 강아지 똥 나가. <laughs> 종강이요. 고, 고민, 뭔가, 요즘, 요즘 나는 고민이 없거든요. 고민밖에 없이 살다가 삶의 숙제가 해결이 돼서 요즘은 그냥 좋은 마음으로 살고 있는데. 종강 축하. 앨범 언제 나오나요? 이거는 내가 날짜를 말하면 안 될 것 같고 올해 안에 무조건 나오죠. 올해 안으로. <clears throat> 강아지상이야? 글쎄, 어, 어, 고양이상은 아닌 것 같아. 개상인 것 같아. 기대개 많이 해요. 받아보겠습니다.
십 분 하고 자보려고요. 잘 수 있을진 잘 모르겠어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예, 예. 예, 안,
네, 어디서 누구신가요?
네, 저는 저기 뭐냐, 부산에 사는 스무 살입니다.
음, 난 학생인가요?
아, 그쵸. 네, 대학생입니다, 대학생.
아하, 반갑습니다.
네, 그, 본계 들어오면은 너무 그게 돼서 부계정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고민이신가요? 네, 잘하셨어요. 안전빵입니다.
제가 고민이 있는데,
네, 네. 네.
아, 들, 어, 말 들어주시나요?
그럼요.
네, 고민이 있는데, 그, 어, 뭔가, 현실과 이상에 대한 고민이거든요.
네, 네,
대학 제가 원래 이제 고등학생 때 학생 미성년자 때는 공부를 하나도 안 하다가 열아홉 살 때 아, 정신을 차려 공부를 좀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공부를 나름 해서 꽤 국립대를 왔어요.
네, 네.
근데 공부를 했던 계기도 아 뭔가 내가 이 조그만한 도시보다는 메인스트림으로 나가서 어, 내가 하고 싶은 걸 해보자 해서 대학을 왔던 거거든요.
음, 네.
근데 와보니까 뭔가 존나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열심히 그거를 존나 열심히 해야지 하면서 왔는데 막상 와보니까 현실이
음.
그쵸.
네. 저도 그 결합부를 믿고서 그게 제 몫이라고 제가 할 일이라고 생각하고 충실하게 학교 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어찌됐건 백 퍼센트 일치하진 않잖아요.
그쵸.
뭐 직장을 다니든 대학교를 다니든 똑같은 거라고 생각해요. 내가 실현하고 싶은 내 가치랑 거기서 점수를 따야 되거나 성과를 내야 되는 거는 다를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내 사업이 아닌 이상.
그쵸.
그래서, 그래서 거기서 어, 줄 수 있는 만큼 내어주고 내 시간과 내 정성과 그런 것들을 내어주고 나머지 시간은 목표에 올인을 하는 게 맞지 않나.
근데
음.
그렇게 열심히 못 산다는 게 제 고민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열심히 살아야지 살아야지 하고 항상 생각은 하지만 그게 어떻게 의지를 다
<laughs> 돌아봐서 생각해보면은 내가 다른 것들을 챙겼기 때문에 아, 아, 바보가 아닐 수 있는.
음, 어, 그러니까 약간 정리하자면 아직 존나 어리니까 어, 하나만 내가 원하는 그거 하나만 하려고 하지 말고 여러 역량들을 키워라 이런 말이네요.
아, 도움이 되나요? 네. 음, 네. 네, 지금 와서는 그래요. 음.
음.
원래는 은대 씨처럼 생각했어요. 하나만 한국에서 녹음을 하고. 녹음 제가 직접 안 해요, 요새는. 커피도 커피 달고 살죠. 민망하니까 저는 밤낮을 바꿔서 낮에 멀쩡한 얼굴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좋은 꿈 꾸세요. 아니, 하루도 잘 살아가요. 바이.